당신 정말 아무렇지도 않으세요?
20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그 얘기를 하십니까?
하지만 그때 당신 때문에 우리 회사 직원 300명이 거리로 나앉았어요.
그래서 제가 잘못했다는 겁니까? 불량 부품으로 사람이 죽을 수도 있었는데요.
전화기 너머로 거친 숨소리가 들렸습니다.
강민수 씨, 조용히 사세요. 과거를 다시 들춰내지 마세요. 당신한테도 좋을 게 없습니다.
68세 강민수 씨는 오늘도 아침 9시 동네 카페에서 아메리카노 한 잔을 마시며 여행 일정을 확인합니다. 다음 주에는 제주도, 그 다음 주에는 부산 공연 관람. 은퇴 후 5년 그는 누구보다 활기찬 노후를 보내고 있습니다. 민수 씨, 이번 주말 등산 가시죠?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사는 이웃들은 그를 좋아합니다. 항상 웃는 얼굴에 젊은이들보다 더 바쁘게 살아가는 액티브 시니어의 표본 같은 사람이니까요. 사진 동호회도 하고 봉사활동도 나가고 SNS에는 여행 사진을 올립니다. 하지만 아무도 모릅니다. 20년 전 그가 대한민국을 뒤흔든 대기업 비리 사건의 내부 고발자였다는 사실을요. 그리고 그 때문에 그가 얼마나 처절한 대가를 치렀는지. 2005년 11월 17일 강민수는 30년을 다닌 회사에서 중역이었습니다. 연봉 1억 2천, 임원 승진을 앞둔 촉망받는 상무였습니다. 그날도 평범한 회의였습니다. 이게 뭡니까? 중국산 불량 부품을 알면서도 납품했다는 겁니까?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강 상무, 이건 회사 생존이 걸린 문제요. 지금 회사가 얼마나 어려운지 아시잖소. 조용히 넘어갑시다. 사람 목숨이 달린 문제입니다. 자동차 브레이크 부품이에요. 이게 고장나면 어떻게 됩니까? 강 상무, 당신 가족 생각 안 하시오? 당신 큰아들 의대 다니고 둘째는 유학 준비한다며? 그거 다 회사 돈 아니오? 그날 밤 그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양심과 생계 사이에서 그는 고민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출근길 라디오에서 뉴스가 흘러나왔습니다. 어제 경부고속도로에서 대형 교통사고가 발생해 3명이 사망했습니다. 브레이크 결함이 원인으로 추정됩니다. 그의 손이 떨렸습니다. 그 차량이 자기 회사 제품이었습니다. 내가 침묵하면 또 사람이 죽는다. 그날 저녁 그는 검찰청으로 향했습니다. 결단을 내린 순간부터 지옥이 시작됐습니다. 회사는 그를 배신자로 낙인 찍었습니다. 동료들은 그의 책상에 배신자라고 쓴 쪽지를 남겼고 출근길에는 계란이 날아왔습니다. 당신이 뭔데 영웅 놀이를 해? 우리 가족은 어떻게 살라고? 아내는 울부짖었습니다. 곧 현실이 닥쳤습니다. 하루아침에 해고당했고 퇴직금도 받지 못했습니다. 회사는 기밀 유출을 이유로 오히려 그를 고소했습니다. 아이들은 학교에서 지옥을 겪었습니다.
야, 너희 아빠 배신자 맞지? 회사 망하게 한 놈이잖아. 큰아들은 의대를 중퇴했고 둘째는 유학을 포기했습니다. 등록금을 낼 수 없었으니까요. 3년간의 법정 싸움 끝에 그는 이겼습니다. 대법원까지 간 끝에 회사는 유죄 판결을 받았고 불량 부품은 전량 리콜됐습니다. 언론은 그를 영웅이라 불렀습니다. 하지만 그가 얻은 건 명예뿐이었습니다. 재취업은 불가능했습니다. 업계 블랙리스트에 올라 있었으니까요. 그를 채용했다간 협력업체들이 등을 돌릴 것이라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가족들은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아내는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당신 혼자 영웅하세요. 나는 더 이상 못 버티겠어요. 큰아들은 말했습니다. 아버지, 전 아버지를 용서 못할 것 같아요. 제 꿈을 다 빼앗아갔잖아요. 둘째도 연락을 끊었습니다. 정의가 뭐길래 내 가족을 다 빼앗아간 겁니까? 그는 10년을 우울증과 싸우며 살았습니다. 좁은 원룸에서 편의점 야간 아르바이트로 연명했습니다. 약을 먹지 않으면 잠을 잘 수 없었고 거울 보는 것조차 두려웠습니다. 55세 어느 날 그는 한강 다리 위에 서 있었습니다. 이제 그만. 그때였습니다. 뒤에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아저씨, 괜찮으세요? 20대 젊은 여성이었습니다. 아저씨, 혹시 강민수 선생님 아니세요? 제가 찾아뵙고 싶었던 분인데. 누구십니까? 제 아버지가 2005년 그 사고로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선생님 덕분에 진실이 밝혀졌고 다른 사람들은 살 수 있었잖아요. 제가 항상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날 그는 처음으로 울었습니다. 10년 만에 처음으로. 그 여성의 연락으로 그는 한 사회적 기업을 알게 됐습니다. 내부 고발자 지원센터. 과거를 숨기지 않아도 되는, 아니 오히려 과거가 자격이 되는 곳. 60세부터 65세까지 그는 그곳에서 일하며 비로소 평온을 찾았습니다. 같은 아픔을 가진 사람들을 돕고 젊은 내부 고발자들에게 용기를 주는 일. 선생님, 저도 제보하고 싶은데. 무섭습니다. 무서운 게 당연합니다. 하지만 당신의 양심이 더 크다면 용기를 내세요. 제가 옆에 있겠습니다. 65세에 다시 은퇴한 뒤 그는 스스로에게 약속했습니다. 이제는 내 인생을 살자. 내가 지킨 양심을 부끄러워하지 말자. 그렇게 시작된 액티브 시니어의 살. 여행도 다니고 공연도 보고 사진도 찍었습니다. SNS에 여행 사진을 올리면 젊은 친구들이 멋지시다 댓글을 달았습니다.
과거는 묻어두고 현재를 즐겼습니다. 그런데 오늘 아침 카페에서 노트북으로 뉴스를 보던 중 그의 손이 멈췄습니다. 20년 전 자동차 부품 비리 사건 재조명. 당시 내부 고발자 강민수 씨는 현재. 댓글이 폭발적으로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분이 진짜 영웅이죠. 지금은 어떻게 사시나요? 이런 분들을 국가가 보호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하지만 악플도 있었습니다. 회사 망하게 하고 잘 살고 있네요. 실업자 된 사람들은 생각 안 하나? 그때 전화가 왔습니다. 모르는 번호. 강민수 선생님이십니까? 저는 MBC 시사 프로그램 PD입니다. 선생님의 이야기를 다시 조명하고 싶습니다. 20년이 지난 지금 선생님의 삶과 목소리를 세상에 전하고 싶습니다. 거절하셔도 괜찮습니다만. 그는 한참을 망설였습니다. 다시 드러나면 평온한 일상이 깨질 것 같았습니다. 그날 밤 또 전화가 왔습니다. 이번엔 협박 전화였습니다. 강민수 씨, 조용히 사세요. 방송 나가지 마세요. 당신 주변 사람들 다칠 수 있어요. 그는 알았습니다. 아직도 그를 증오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하지만 동시에 생각했습니다. 내가 침묵하면 또 다른 누군가는 용기를 내지 못할 것이다. 사흘 후 방송국 스튜디오. 강민수 선생님, 20년 전 그 선택을 후회하십니까? 카메라 앞에서 그는 오랫동안 침묵했습니다. 후회한 적이 있습니다. 수없이 많이요. 가족을 잃고 직장을 잃고 모든 것을 잃었을 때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 싶었습니다. 실제로 한강 다리 위에 선 적도 있습니다. 스튜디오가 조용해졌습니다. 그런데도 다시 그때로 돌아간다면 같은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그는 고개를 들어 카메라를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네. 그럴 겁니다. 왜냐하면 저는 알기 때문입니다. 제 침묵으로 죽을 수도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걸. 제 용기로 살아난 생명들이 있었다는 걸. 그리고 덧붙였습니다. 지금 어디선가 내부 고발을 고민하는 분이 계시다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쉽지 않을 겁니다. 정말 힘들 겁니다. 하지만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20년이 지나면 세상이 당신을 기억할 겁니다. 방송이 나간 다음 날 인터넷이 들끓었습니다. 이런 분들을 위한 법을 만들어야 한다. 내부 고발자 보호법 강화 청원 10만 명 돌파. 그의 휴대폰은 쉴 새 없이 울렸습니다. 그리고 저장되지 않은 번호로 문자가 왔습니다. 아버지, 큰아들입니다. 20년 만에 연락합니다. 방송 봤습니다. 이제야 알았습니다. 아버지가 얼마나 옳았는지. 늦었지만 용서해 주시겠습니까? 그의 손이 떨렸습니다.
눈물이 핸드폰 화면에 떨어졌습니다. 다음 날 카페 앞에서 한 남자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40대 중반의 남자. 그의 아들이었습니다. 아버지. 20년 만에 재회. 두 사람은 말없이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미안하다. 아버지. 아니다. 아빠가 미안하다. 내 인생을 힘들게 해서. 아니에요. 이제 알았어요. 제가 의사가 되지 못한 건 아버지 때문이 아니었어요. 제가 아버지를 원망하며 포기한 거였어요. 그런데 아버지는 아무것도 포기하지 않으셨잖아요. 아들은 말했습니다. 저 지금 중소기업에서 안전관리 팀장 하고 있어요. 아버지가 걸어간 길, 이제 제가 이어가고 싶습니다. 그날 밤 강민수는 오랜만에 편안한 잠을 잤습니다. 액티브 시니어의 삶은 단순히 여행과 취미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과거를 딛고 일어서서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증명하는 삶이었습니다. 한 달 후 국회에서 내부 고발자 보호 및 지원에 관한 법률 개정안이 통과됐습니다. 언론은 이를 강민수법이라 불렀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침묵 속의 평온을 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진실을 위해 모든 것을 거는 용기를 내시겠습니까? 68세 강민수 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우리의 목소리가 작아져야 할까요? 오히려 더 큰 울림으로 세상에 외쳐야 하는 건 아닐까요? 정의는 때로 늦게 옵니다. 하지만 반드시 옵니다. 그리고 그 정의를 지키는 사람들이 있기에 우리의 세상은 조금씩 나아집니다. 이 이야기가 공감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또 다른 용기 있는 이야기를 세상에 전하는 힘이 됩니다.